그래서 왜냐면 저거는 됐는데 저도 바다포도 여기 거는 안 했거든요. 여기 거는 안 써봐가지고 한번 써보게. 갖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여기는 뭐 갖고 싶을 만한 게 없는데. 그래서 바다포도는 만약에 저처럼 그냥 만약에 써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일단 가격은 9,000원입니다. 가격은 9,000원이고요. 요것도 지금 여기에 원래는 바다포도만 들어가 있으면 모공 조여주는데 그게 가장 좋긴 한데요. 여기에 지금 다른 성분들도 같이 넣어서 나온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지금 보습 진정 미백 탄력에도 굉장히 좋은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들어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어서 오세요.
가격은 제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근데 바다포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른 제품을 써봤는데 저한테도 트러블이 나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어서 오세요.
근데 거보다 얘가 함량이 더
어서 오세요. 좀 이따 시작을 할게요, 언니들.
피부에 좋습니다.
어서 오세요.
들어갈 수 있는 피부에 침투할 수 있는 그래서 좋아져요. 일단 <laughs> 바다포도?
어서 오세요.
어제 말해야 여기 캡틴라님 것도 바다포도 넣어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여기 모공 있는데 좀 많이 발라보세요.
우리 맨투맨 반바지 2만.
9,000원이니까 인내는 달다 언니는 시카 넣어드릴게요. 인내는 달다 언니는 시카.
어서 오세요.
어제 난리 났는데. <laughs> 인내는 달다 언니는 시카. 요것도 언니 마찬가지로 요것도 그냥 콧물 제형이에요. 이런 식으로 쭉 들어가 있어요. 오, 디디 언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조금 더 들어오면 시작할게요.
예성왕 언니
오늘은
유니크 언니도 시카 앰플 하나 추가해드릴게요.
아,
강나경 언니도 바다포도 하나. 지금 제가 말씀드린 아까 그 제품 그거예요. 의류명에 파는 마마생들. 그거
어우, 잘 됐다, 언니. 샌들 괜찮죠, 언니? 퀄리티가 되게 이쁘더라고요. 사이즈 맞으셨죠? 그때 좀 사이즈가 안 맞을까봐 걱정했는데 사이즈 괜찮으셨죠?
도 마찬가지고요. ppm이 얼굴에 들어갈 수 있는, 내 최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함량 같은 걸 이야기를 하는 건데
자, 들어오시면, 조금 더 들어오시면 시작할게요.
바다포도 넣어드릴게요. 토마토 쟁여놨는데 또 써보고 싶죠. 그래서 얘도 질감이 굉장히 가볍고요. 근데 토마토보다 조금 살짝 끈적임은 있어요. 토마토는 아예 이렇게 물처럼 이렇게 된다고 하면 9,000원이에요. 9,000원인데 이거는 바다포도의 바다포도 실성인 것 같고 최신 데님 2028년 5월 8일까지.
어머, 되게 이쁘네.
근데 이거 향도 괜찮은데?
응. 아, 다행이다. 사이즈 딱 맞아, 다행이다. 언니들 시작할게요. 아, 오늘은 언니들 디자이너 브랜드예요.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요즘 이제 무신사 요런 것도 많긴 한데 디자이너 브랜드 창고기는 해요. 그래서 일반 여성복, 남성복 다 있고요.
그걸 다
원피스로부터 뭐 반팔, 반바지 다 있어요, 언니들. 요거 일단 한번 갈게요. 자, 원피스부터 갑니다. 꽃 원피스예요, 꽃 원피스. 근데 되게 이뻐. 다만 단점이 하나 있어. 단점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사이즈가 5반까지 아니면 마른 66 언니까지. 허단이 47이야 언니. 47이어서 일반적으로 그냥 5반 정도까지야. 66도 조금 쪼일 수도 있거든요 언니들. 근데 보시면 요렇게 꽃 요렇게 달린 거고 언니. 팔도 요렇게 생겼어요 언니. 꽃 원피스. 되게 이쁘게 나왔거든요. 밑단이 요렇게 되어 있어 언니. 밑단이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언니들. 요게 되게 이뻐요 언니들. 요런 느낌의 원피스인데 허리에 중앙에 이렇게 라인 잡아주는 요렇게 라인 잡아주는 끈도 있어요. 얘가 가격이 정말 좋아. 요게 언니 엄청 얇거든요. 완전 보시면 요런 원단이야. 요렇게 얇은 원단이거든요 언니. 얘는 가격이 17,000원이에요. 17,000원. 다만 조금 아쉬운 게 제가 말씀드렸듯이 허단이 47이다 보니까 5반까지만 가능하세요. 5반까지만. 그거 원하신 언니들 바로 말씀을 주세요. 요거 원하신 언니들 바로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 바지가 이쁜데 쭉 두껍다. 그리고 언니 저희가 저 뒤에 있는 저 바지 있잖아요 언니. 저 뒤에 있는 바지 반바지를 좀 할 건데 일단은 요쪽 라인보다는 요쪽 라인에 저번에 저희가 판매를 했었던 것 중에 좀 괜찮았던 거, 요거 한번 갈게요 언니들. 요건데 얘가 진짜 괜찮아 언니. 얘가 가격이 되게 좋아요 언니. 얘는 보시면 요런 느낌의 줄인데 줄이에요 언니. 줄이고 요렇게 생긴 반바지, 완전 면 반바지예요. 그러니까 완전 맨투맨 형식으로 되어 있는 면 반바지인데 컬러가 보시면 이제 그레이 같은 경우에 이제 미디움만 남았고요. 그리고 지금 요 색상, 카키 색상은 그나마 컬러가 좀 다 살아있는 느낌이, 사이즈가 다 살아있어요 언니들. 스몰부터 투행라까지 있거든요. 스몰부터 투행라까지 있어서 정 사이즈로 주문해 주시면 돼요. 요거 엄청 편해요. 근데 요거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언니들. 지금 입으면 더워. 지금 입으라는 건 아니고 이제 좀 지나면은 완전 더울 때는 못 입어요. 오히려 지금이나 아니면은 이제 장마철일 때 입기는 괜찮은데 좀 지나면 더워서 못 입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특가 들어가서 8,000원이거든요. 8,000원? 요거 8,000원이니까 혹시 원하시는 분 있으면 요거 말씀 주세요. 8,000원입니다 언니.
8,000원이에요. 요거 원하신 언니들 바로 말씀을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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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요거 원하신 언니, 이거 저번에 조금 괜찮게 언니들 많이 좋아하셔가지고 먼저 보여드린 건데, 지금 다만 저게 조금 지금은 두꺼워서 지금 입으라는 게 아니에요, 언니들. 그리고 슬랙스, 잠깐만요. 실장님, 요거 가격 17,000원? 자, 반바지 갈게요, 언니들. 반바지 갑니다. 치마요? 아, 그러네.
네.
치마네, 치마네.
여기 원피스도 있어요. 미니어.
요게 언니 지금 보시면 요렇게 컬러가 두 가지거든요, 언니.
17,000원.
요렇게 두 가지인데 뒤에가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요게 실장님 사이즈 있나요?
아, 그 one size.
One size, free size고요, 언니. 컬러는 블랙 컬러랑 요렇게 카키 컬러 두 가지 있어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되게 귀엽게 생긴, 뒤에 귀엽게 생겼어. 보시면 요렇게 포켓이 있잖아, 언니. 요렇게 포켓이 있지. 그리고 뒤에가 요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거든요. 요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는 스커트야, 요게. 내가 오늘 얘를 좀 높였더니 좀 너무 높은데? 응? 얘를 높였더니 상당히 높아. 언니 잠깐만요. 조금만 올릴게요. 너무 높으면 얘가 힘들어. 자, 다시 갈게요. 자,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거예요, 언니. 포켓이 요렇게 있고 뒤에 밴딩으로 되어 있고, 근데 색상이 카키 색상, 블랙 색상 두 가지 색상이 있어요. 근데 잘 늘어나네. 텐션감 나쁘지 않아요, 언니들. 허단을 이게 프리 사이즈야. 근데 대신에 프리 사이즈여서 허단을 제가 한번 재봐 드릴게요, 언니들. 이게 무슨 원단이냐면 프라다 가방 원단 아시죠? 그 원단이에요. 프라다 가방 원단인데 보시면 지금 안 늘린 상태로 쟀을 때는 35 정도 나와요. 35. 자, 이게 뒤에가 이렇게 짱짱해서 늘어나지. 그러면 한 38, 39까지 늘어나네요. 일반적으로 35면 이제 기본적으로 5부터 77까지. 근데 대신 저는 그냥 이쁜 핏으로 입으실 거면 66 반까지 추천. 66 반까지 추천해 드릴게요, 언니. 요거 가격 17,000원인데 프리 사이즈고요. 컬러는 카키 컬러, 블랙 컬러. 카키 컬러, 블랙 컬러 요렇게 두 가지 있어요. 너무 이쁘죠? 요렇게 포켓으로 되어 있고 소재는 살짝 프라다 소재처럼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의 살짝 바삭거리고 엄청 시원한 스커트예요. 스커트. 그리고 안쪽 보시면 언니 안감 있어요, 언니. 안감 없나? 잠깐만, 아까 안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안감이 없구나. 근데. 언니들 잠시만요. 잠시만 있어봐요, 언니들.
엑스라지만 있는데 되게 괜찮습니다. 9,000원, 9,000원이니까 말씀드릴게요. 네이비도 있어. 네이비도 엑스라지. 빨간 아니.
네, 왔어요, 언니들. 저 가격 17,000원이니까 원하시는 분 있으면 말씀 주세요. 가격 17,000원입니다. 요거 근데 그냥 입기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 이쁜 건 이쁜 건데 편해요. 원단도 얇고 시원시원한 느낌이어서 요거 원하시는 분 바로 말씀 주세요. 17,000원이에요.
밴드에다가 다 올려놓을 거니까.
그리고
그리고 맛있어. 맛있어서 언니들이 이거 한 박스 막 20박스 이렇게 쟁여요. 그래서 얼음에다가 지금 챙겨 드시고요. 여름에는
언니들 잠시만요. 제가 요거 금방 껐다 다시 켤게요. 죄송해요.
그 왕이지. 그 왕이지. 맞아요. 솔라스 언니. 내가 이거를 못 먹었어. 언니들. 근데 자꾸 찌면은.